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지난 8일 국방부의 국감에서 김용현 국방장관의 발언과 태도에 대한 비판이 일파만파지요. 채병 사건에서 박정훈 대령과 이용민 중령의 변호를 맡은 군인보다 더 군인다운 김경호 변호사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최근 국정감사에서 현 국방부 장관이 주권자인 국민 앞에서 비속어 발언을 한 것이 논란이 되고 있다. 국방부 장관의 비속어 사용은 단순한 말실수를 넘어서 공직자로서 지적 능력과 태도가 어떠한지를 보여주며 국방부 장관으로서의 자격을 판단할 수 있는 척도가 된다. 지적 능력의 문제, 감정 조절과 문제 해결 능력의 부족. 김 장관의 비속어 발언은 국정감사라는 공식적이고 중요한 자리에서 발언을 통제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감정 조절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부족하다는 인상을 준다. 국방부 장관이라는 위치는 군사적, 정치적 이슈에 대한 논리적 사고와 합리적 판단이 필요하며 특히 국정감사와 같은 자리에서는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이해하고 논리적으로 답변하는 능력이 요구된다. 그러나 김 장관의 비속어 사용은 지적 능력이 발휘되지 않았으며 논쟁 상황에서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즉흥적으로 반응한 것으로 보인다. 이는 공적 자리에서의 언어 사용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상황을 분석하고 적절히 대응하는 능력의 표현이라는 점에서 문제 해결 능력의 부족을 그대로 드러낸 사례로 평가될 수 있다. 태도의 문제, 겸손과 포용력의 결여. 김 장관의 태도 관점에서 보면 그의 발언은 상대방을 존중하고 포용하는 태도를 보이지 못했다는 문제를 나타낸다. 국정감사라는 자리는 국회와 국민 앞에서 자신의 정책과 비전을 설명하고 질문을 통해 자신을 검증받는 자리다. 이 자리에서 비속어를 사용한 것은 상대방의 질문에 대해 적대적이고 방어적 태도를 보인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이는 겸손과 포용력을 갖춘 태도와는 반대되는 모습으로 특히 국방부 장관이라는 고위공직자가 공적 자리에서 적절한 언어와 태도로 임해야 할 책임을 다하지 못했음을 보여준다. 높은 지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겸손한 태도로 임하지 않았으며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결여된 것으로 볼 수 있다. 지적 능력과 태도의 조화 실패, 국방장관으로서의 자격 문제. 김 장관의 비속어 사용 사례는 지적 능력과 태도의 균형이 무너졌을 때 어떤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그의 경우 국방부 장관으로서의 높은 지적 능력이 기대되는 자리임에도 적절한 언어 사용과 공적 태도를 유지하지 못하여 지적 능력과 태도 간의 균형이 깨진 상태임을 드러냈다. 지적 능력 측면에서 그는 자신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전달하고 질문에 대해 명확하고 조리 있는 답변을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지 못했다.
국정감사에서의 비속어 사용은 감정적 반응이었으며 이는 그의 문제 해결 능력과 논리적 사고의 부재를 시사한다. 태도 측면에서 그는 상대방을 존중하고 질문에 성실히 답하려는 공직자로서의 겸손함과 포용력을 보여주지 못했다. 오히려 적대적이고 방어적인 태도를 드러내면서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는 듯한 인상을 주었고, 이는 국방부 장관으로서 공적 자리에서의 품위와 책임감을 훼손한 결과를 낳았다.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국방부 장관이라는 외형적 위치와 직무를 의미하지만 알맹이는 그 자리에 걸맞는 품위, 문제 해결 능력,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를 포함해야 한다. 김 장관의 비속어 사용은 껍데기가 실질적인 알맹이를 충족시키지 못한 사례다. 이는 그가 고위직에 있으면서도 고정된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상황을 폭넓게 볼 수 있는 지적 능력과 겸손하고 포용적인 태도를 발휘하지 못했음을 나타낸다. 윤석열 정부에는 장관이라는 껍데기만 보인다 라고 포효했습니다. 자, 제2차 국정감사 대책회의에서 박선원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발언했지요.
국방장관 김용현의 국정감사 수감 태도도 문제입니다. 충암파 대통령 출신 고교 1년 선배인지는 몰라도 충암파 충암고 출신만 챙기고 국정감사에서 오만 불손한 태도는 과연 역대급이었습니다. 이 나라에 기운이 뻗치고 뭔가 잘나가고 최대 융성기를 맞은 것은 군과 정부 내의 충암고 세력뿐이라는 느낌이 확실하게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하에서 국민들은 얼마나 고통받고 있는지 전혀 느끼지 못하고 외부 세계와 단절된 채 그야말로 깊은 샘물에 갇혀서 우물에 갇힌 개구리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차마 입에 담기도 어려운 비하 언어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국회의원들에게 호통치는 모습은 마치 전두환 차지철을 연상케 하였습니다. 그러한 지적에 오히려 감사하다, 존경한다, 차지철 발꿈치에도 못 따라간다, 그렇게 댓거리를 합니다. 제정신이 아닙니다. 차지철이 누구입니까? 박정희 대통령의 경호실장으로 온갖 전횡을 일삼다가 자신이 지켜야 할 대통령 총 맞게 하고 본인도 그 만찬장 구석 화장실에서 총 맞아 죽은 사람입니다. 김용현 장관이 차지철 존경 운운하는 발언은 자신의 고등학교 후배이자 현 대통령에 대한 모독, 엄청난 불충, 배신입니다. 정상적인 집권 세력이라면 내부 자체 정리 대상입니다. 반복합니다. 이것은 불행을 예고하는 불길한 징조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집권 세력이면 자체 정리 대상입니다. 그 위에 따로 노는 윤석열, 김건희, 김용현 이들은 누구입니까? 쉽게 흥분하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는 대통령, 국방장관, 영부인. 품격은 사라지고 이 나라는 날이 갈수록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자, 김용현의 국감 발언 중 누구도 지적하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적강 끝을 구호가 아닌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박선원 의원이 지속적으로 지적했던 즉강 끝은 유엔사 정전협정에 위반될 수 있으니 야전에 맞지 않고 혼란만 준다는 지적에 대해 반대로 즉강 끝을 행동으로 보이겠다는 말은 곧 도발을 하겠다, 전쟁을 하겠다는 의미가 아니고서 무엇이냐는 것이고, 그게 아닌 본인의 성과를 못 이겨 이런 발언을 했다면 대한민국 국방을 책임질 국방장관으로의 자격으로 미달이다 이겁니다. 10일 합동참모본부 국정감사에서 김민석 최고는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첫째로 김용현 국방부 장관과 여인형 방첩사령관에 대한 국회 국방위원회의 위증 고발을 정식으로 제안합니다. 김용현 국방부 장관은 국회에 정당한 이유 없이 자료 제출을 하지 않고 법이 정한 기일 내에 소명을 제출하지 않았고 국회의 자료 제출에 응하지 말 것을 지시하였고 그렇게 지시한 바가 없다고 국회 국정감사에서 위증하였습니다. 해당 관련 기록을 제출하겠습니다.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clears throat> 국회 속기록에 신원식 전 국방부 장관이 보고받은 바 없다고 두 번이나 명확히 답변한 바 있는 이상민 행안부 장관 방첩사 방문 사실에 대하여 구두 보고하였다고 위증하였습니다. 해당 국회 속기록도 적시하겠습니다. 위 두 사람에 대한 위증 고발 및 처리는 두 사람의 탄핵 및 해임에 이르는 보완 근거로도 활용될 것입니다. 둘째, 군 내외의 사적 연구 모임인 이른바 충암파의 계엄 준비 음모와 관련하여 제기된 이상민 행안부 장관 방첩사 방문과 김용현 국방부 장관의 경호처장 시절 불법 모임 보고 의무 위반 사건에 대해 국회 국방위 행안위와의 합동회의 및 국정조사와 특검 실시에 대한 국방위원회의 의결을 제안합니다. 지난 국방부 감사를 포함해서 이상민 장관 방첩사 방문의 배경으로 제시된 국가수사본부와 방첩사의 업무 협조는 행안부 장관에게 국가수사본부의 관할권 및 수사지휘권이 없다는 점에서 또 최근 거론되는 국방부의 정보 관련 조직 개편 등과 관련해서도 계엄 준비 행위의 일환으로 유추되는 국방부 장관의 월권적 정보조직 설치 의도가 의심된다는 점에서 나아가 이미 제기된 여인형 방첩사령관의 보고 의무 누락에 대하여 충암파 선배인 김용현 장관으로부터 통상적인 군기 위반 사례 처리 규정에 준하는 일체의 조사 조치는 물론 문의나 확인조차 없었다는 점에서 군 내의 정상적인 군기 위반 조사를 기대하기 어렵다고 판단됩니다. 김용현, 여인형, 양인에 대한 위증 고발과 국조, 특검의 제기는 국방부 첫 감사일에 보인 양인의 태도가 국민과 헌법, 국회에 대한 존중을 기대하기 어려울 정도의 낮은 품격과 언행으로 나타났다는 점, 충암파가 아닌 절대다수 군 장병과 군 간부의 단결과 명예 및 정상적인 업무 수행을 보장 격려하면서 양인이 군 전체의 기강과 품격을 더 이상 떨어뜨리는 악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고 오늘 이후의 국감에서 다른 모든 군 간부들이 긴장감을 갖고 성실하게 국감에 임하도록 하는 자극이 되기를 바라는 취지에서 국감 이틀째 모두의 의사진행 발언 형식으로 제기하는 것입니다. 여야를 넘어 국가와 헌법, 국민에 대한 의무 위에 의정활동을 수행하시는 여야 이해와 협조를 부탁드리고 오늘 국감에 임하는 모든 군 간부들의 성실한 답변을 요청드리면서 제가 정식으로 제안한 문제에 대해서 여야 간사와 위원장님 그리고 의원님들께서 정식으로 위증고발 절차의 시작을 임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국방부 국감에서 임기훈은 추미애 의원의 질의에 국가안보를 수도 없이 발언합니다.
윤석열 대통령한테 직접 보고를 한 건 맞죠?
그 부분은 말씀드렸지만은 국가안보사안으로 답변드릴 수가 없음을
보고한 건 맞죠? 아니, 그거 보고 여부를 안보사항이라고 우기면 안 돼요. 예, 아니요만 하십시오.
안보사안입니다.
안보사안 아닙니다. 예, 아니요 하세요.
안보사안입니다.
대답 안 하면 위증하는 겁니다. 했어요, 안 했어요?
이미 법사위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사항은
자, 그때 사단장 대통령 뭐라고 하던가요?
국가안보사안입니다.
아, 대통령 답변이 무슨 국가안보사항입니까? 대통령 화장실 가는 것도 국가안보사항입니까? 여기 왕정 국가입니까?
대통령께서 주재하시는 수석비서관 회의 자료, 회의에 관련된 내용은 국가안보사안입니다.
회의에 대해서 안 물었어요. 대통령인가요?
안보사안으로 그 관련된 사항은 제가 답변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책회의 참석자 질의.
지금 통화 내역이 특정 일자를 뭐 대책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증인 자신이 안보사항이라는 얘기로 들려요.
국방비서관으로서 직무수행한 건
국방비서관이 나라 보물입니까?
안보사안입니다.
걸어다니는 흉기입니까? 왜 안보사안입니까 도대체? 대통령이 크게 화를 내는 걸 듣고 김계환 사령관한테 그대로 전달한 사실 있죠?
그 사안도 제가 법사위 때 이미 안보사안으로 답변드릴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여기는 법사위가 아닙니다.
여하튼 그 7월 31일 날 대통령 주재 수석 비서관에 관련 내용은 안보사안으로.
이에 대해 10일 합참 국감에서 박선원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그 국회에서의 증언감정법 제3조 3항 보면은 증언 거부할 때는 소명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제4조 증언을 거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서류 제출할 의무가 있습니다. 다만 군사, 외교, 대북관계 등 국가 기밀에 관한 사항이면서 동시에 그 발표로 말미암아 국가안위에 중대한 영향이 미칠 수 있다는 점을 명백할 때 그때만 거부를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임의로 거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증언 등을 요구받은 날 5일 이내에 소명할 때만 가능합니다. 다 비밀 분류 모를 것 같지만 일반적인 규칙이 있습니다. 그렇죠? 상급 비밀, confidential, 2급 비밀, 시크릿, 2급 비밀 안에 군기, 군사기밀이 있고 그 다음에 1급 비밀, top secret이 있죠. 여기서 말하는 국가 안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이 명백한 기밀은 top secret에 제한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임기훈 증인이 질문만 하면 국가안보라고 하는데 그분이 말하는 국가안보 내용은 3급 비밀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안보라는 말 자체가 위증이다. 그에 대한 징계를 요청하고요. 제4조 2항에는 증언 또는 이것을 거부할 때 또 위조했을 때 관계자에 대한 징계 등의 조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위원장님, 오늘 만약에 명백한 증거 자료 제출에 위조가 있으면 위원장님께서는 징계를 요구해 주실 것이죠?
자, 조목조목 디테일하게 반격에 들어간다 이겁니다. 이 정권의 끝에 민주당과 민주시민들의 응징은 그 어떤 무기보다 강력할 것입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